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제가 저번에 이제 시티레이서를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해온 게임으로 아직도 살아있는 그런 게임인데 되게 아직도 매니아층들한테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. 시티레이서 영상 만들었던 거 댓글 보니까 아직도 좀 해달라고 해주신 분도 계시고 또 방송에서도 시청자분들이 말씀해 주셔가지고 한번 다시 접속을 해보았답니다. 지금 시청자분들이 상점 가면은 차 많이 나왔다고 하는데 아 이거 뽕 뽑으면 안 되는데 상점 가봅시다. 어, 일단 프라이드. 오, 뭐야 이거 파나메라인데 이거? 파나메라도 있어? 지리네요. 지 칠십, 그 다음에 브이십팔 스파이더. 어? 요거는 벤틀리 아닌가? 어, 벤틀리네요. 요거 잠깐만 <laughs> 이거 그릴만 봐도 알 수 있어. 이거 기아차야 일단은. 아 스팅어네. 스팅어 스팅어. 그릴만 봐도 알 수가 있어. 어 님들 hi hi. 뭐야 나 닉네임 시티라이더야. 아이 터져 저 새끼는 여기까지 쫓아오네. 이거 카트나 하라고. 우와 야 이 사람 누구요? 어? 이거 그거 아님? 존나 비싼 차? 우와 뭐야 나 오자마자 골든타임 이벤트 끝난대. 헐. 얘들아 일단 모이자 모이자. 잠깐만 내 옆에 저 누구 깔짝거려. <laughs> 자 저기요 우측 아저씨. 아 갓길로 빼보세요 갓길로. 아저씨 저랑 택배 내기고? 아니 일단은 얘들아 우리 동호회 한번 조져보자. 동호회 번개 번개 번개는 무조건 카페 있는 데로 가야 되거든. 야 강남역으로 강남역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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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남역 좋아. 야 일단 주차해. 야 주차 하나씩 해. 이거 일단은 차 사진 찍어야 되거든. 야 주차해야 돼 주차. 야 혼자 두 칸 먹지 말고 하나씩 먹어 하나씩. 오 야 점점 좀 오는데? 오 저 동호회 사람들 오고 있어. 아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. 아 이거 택배기사님은 왜 업무용 차를 들고 오신 거예요? 뭐야 저기 한 명 또 오네 또. 뭐 지나가는데? 어? 브레이크 등 들어온 거 봐라. 그냥 일반 유저구나. 자 일단은 어, 우리 회원님들 반가워요. 정말 반갑고 오늘 모임 목적이 뭐냐면은 우리나라는 왜 불법 튜닝이 안 됐는가 약간 이런 거 좀 논의를 해보려고 해요. 의견 있으신 분 책임은 다 지셔야 돼요 본인이. 자 의견 있으신 분은 앞으로 나와보세요. 주차칸 나와서. <laughs> 어 죽기는 싫다. 그래요 이게 옳은 거예요. 우리 회원님들 기다려봐. 제가 커피 하나 사올 테니까 기다려봐요. 어 드라이브 스루 뭐야. 오케이 커피 구매 완료. 자 회원님들 하나씩 드세요 하나씩. 냠냠 냠냠 냠. 커피 한잔 하시고 자기 팔에 문신 있다 그러면 일단 짜세가 나와있기 때문에 창문 내리세요 창문. 자 왼팔에만 문신 있다 창문 내려서 짜세를 갖추시길 바랍니다. 짜세. 회원님들 우리 불법 떼빙을 할 거거든요. 일단 제가 선두를 설 거기 때문에 저를 역전하시면 안 됩니다. 우리가 강남역이잖아요. 강남역에서 강남구청으로 갈 거예요. 강남구청 가서 우리 불법 튜닝 구조 변경 좀 하고요. 그 다음에 봉은사 가서 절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종합전시장 가서 자동차용품 하나씩 살 거예요. 그리고 만남의 광장으로 갈 겁니다. 아시겠죠? 자 출발해볼까요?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.
어, 좋아요. 야, 방금 누가 직진이, 야, 뭐야, 직진게리야? 어, 뭐야, 야, <laughs> 우체국 왜 이렇게 빨라? <laughs> 오케이, 강남구청에 왔습니다. 저희 배우님들 여기 강남구청에 한 명씩 들어가셔가지고 불법 개조하신 거 있잖아요. 구조 변경하고 다시 돌아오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제 이름 되세요. 제 이름 되면은 제가 구청장님을 좀 친해가지고 그냥 다 되거든요. <laughs> 오늘만 무료다. <laughs> 오늘 무조건 통과 도장 다 찍어줄게. 우리 구변 다 했죠? 자, 우리 봉은사 가서 절 한번 하러 가야 되거든요. 왜냐면은 이제 슈퍼카 타는 사람들이 절을 많이 가더라고. 감성 카페나. 저도 가봐야겠어, 이왕 이렇게 된 거. 자, 봉은사로 오세요. 봉은사. 제 앞으로 서세요. 제 앞으로. 일렬로 서세요. 일렬로. 자, 갓길 주차. 제가 돈 다 냈어요. 제가 서울 강남 빌렸습니다. 갓길 주차 무료예요. 강남에 이리 사람 많은 거 처음 본데. 자, 지금 <laughs> 시티레이서 일반 유저도 지금 놀란 상황. 봉은사 가서 절 한 번씩 하시고 오시면 됩니다. 절 한 번씩. 아, 좋아요. 자, 이제 우리 이제 전시장 가서 차 한 대씩 구입할 거거든요. 지금 출발하시면 종합전시장. <laughs> 야, 이거 왜 이렇게 빨라, 우체국. 오, 뭐야 뭐야, 야, 저 다마스 아니야 그래도? 우체국 차? 우와! <laughs> 오, 뭐야. 오, 다마스한테 안 되죠. 다마스. 아이, 그래도 빠르세요, 빠르세. 오! <laughs> 우와! <laughs> 저거 뭐야? 아, 좋습니다. 자, 여러분들, 자, 여기가 종합 전시장이고요. 차 한 대씩 계약 걸고 오시면 됩니다. 공정한 거래하고 오시면 됩니다. 자, 여러분들 만남의 광장 떼빙 한번 조져보겠습니다. 출발하세요, 출발하세요. 길.
붕쉐.
야야야, 여기, 야, 길 막으면 안 되지. 야! 아, 뭐야, 뭐 무슨, 야! <laughs> 야, 이거 왜 이렇게 세? 만남의 광장이 또 휴게소가 있거든요. 그 서울 톨게이트 옆에. 어, 약간 비슷하게 만든 것 같기도 하고. 야, 휴게소는 처음 본다. 여기서 나랑 한번 뜰 사람 구합니다. 저 포르쉐거든요. <laughs> 씨발, 다마스. 니마 십 초 뒤 출발 보고. 오 킬라고? 아니, 십 초는 좀 그러지 않나? 어? 아, 잠깐, 타임 타임 타임이 다마스님 잠깐 타임. 길 잘못 들음. 아, 길 잘못 들음. 아, 이거 역주행 아니야 이거? <laughs> 이 정도면 이길 듯? 내가 좀 가속이 빠르네. 아니, 포르쉐가 다마스한테 쫓기는 게 말이 되냐고. 안 보이는데? 어! <laughs> 아, 네! <laughs> 씨발! 좀만 더! <laughs> 아, 이건 이겼다. 오오오. 어? 잠깐만!
아니 씨발 점프했잖아. 아니 씨발 점프. 아니 자 운영자님 이건 아니죠. 아니 점프대를 만들어놓고 이걸. 야 어쩐지 막판에 다마스가 내 반대 차선으로 가더라. 얘들아 여기 시티레이서 유저분들 계시는데 우리 광화문 앞에서 우리의 화력을 보여줄까나?
그러려나?
뭐야 비행기 아니야 저거? 와 역시 광화문 앞은 사람이 세 명밖에 없네. 얘들아 일로 다 모여. 우리 유저들에게 우리의 화력을 보여주자. 야 이분들은 이렇게만 있어도 동호회하는 느낌인가? 좋아 좋아 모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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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 모여버려. 기적을 보여줘 기적을. 그렇지 다마스 왔다 저기 우체국. 얘들아 우리 이렇게 앞에 노려보자. <laughs> 우리 이렇게 야 이 기존 유저분들 앞에 이렇게 하자 이렇게. 야 이렇게 마주봐 마주봐 마주봐. 야 우리 팀 일로와. 저분들은 어? 뭐지? 야 launch control 준비해 얘들아. Launch control 하다 막아. 맞짱인가요 여기 이러는데? 그렇지 얘들 들어와 들어와. 야 우리 힘을 보여줘. Launch control로 빨리 위협해 위협. 야 우리 팀 왜 이렇게 세 보이는 애들이 없어. <laughs> 아니 다마스가 제일 세 보이는데? 와 사람들 개 많이 모이는데? 오 야 좋아 좋아 뿌듯하다 내가 더. 그렇지 그렇지. 아 좋아 좋아. 차 겁나 많네. 오늘 시티레이서 떡상인가? <laughs> 야, 나 이렇게 모여있는 거 처음 봐. 나 중학교 이후로 <laughs> 이렇게 광화문에 많이 모이는 거 처음 봐. 많은 거 오랜만에 보지. <laughs> 봐봐. 떼빙각이래. 떼빙 go go? 떼빙하지. <laughs> 다운힐 같이 하시는 분 계시나요? 저희는 포레스트 아찔한 다운힐밖에 몰라서. 넌 나가라. <laughs> 얘들아 여기 클럽 모집하는데 우리 다 길갑 좀 이러면 다 해주는 거 아니야? 오 야 차 많다. 여기 싸움 났나요? 오랜만에 보네. <laughs> 그치 나도 오랜만에 봐. 다들 사진, 얘들아 사진 찍재. 야 고인물 분들 사진 찍재. 이 상황을 기념으로 남길 것 같아. 얘들아 혹시 모른다. 공식 홈페이지에 우리 올라갈 수 있어. <laughs> 야 근데 진짜 시티레이서 기존 유저분들한테는 되게 약간 좀 뿌듯한 상황이긴 하겠다 진짜. 그렇지 않아? 오와열 맞추래 얘들아. 아 우리 애들 미필 존나 많아가지고 아 이거 모르는데. 얘들아 이순신 동상을 뒤로 배경을 해서 오와열 몰라? 오와열 오와열 오열이 아니라 오와열이라고. 야 스크린샷 키는 에프 십일이라고 운영자가 알려주는데? <laughs> 얘들아 우리 한번 슥 하고 빠져볼래 여기서? <laughs> 얘들아 그 사진 한번 찍자. 야 한번 찍자. 얘들아 이렇게 많았어 우리 시청자가. 한번 찍자 한번 찍자. 얘들아 좀 뒤로. 인천 너 뒤로 가. 뒤로 가봐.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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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뒤로 더 뒤로. 야 좀 모여야 돼. 좀 뒤로 가봐 뒤로 가봐. 자 뒤로 뒤로. 그렇지.
<laughs> 도망가. 잠깐만, 모모님 꿰뚫고 님 십 초 뒤 출발 가능? 템 다 뺐다고? 저 순정임. 어? 뭐야, 저분에게 십 초는 몇 초지 대체? 어, 이분 약간 카트계 형독 보는 느낌인데? 야, 남산 와인딩 지렸고. 야, 길이 어디야? 일로 가. 아닌가? 아니다. 어? 아닌데? 여기 길이 아닌데? 어, 자, 혼란, 혼란이죠 사실. 이겼죠 이거는? 여기서 감속 딱 주고. 아, 나이스 감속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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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여기서 왼쪽 붙어서 오른쪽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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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지마마. 그렇지. 이렇게 한 다음에 왼쪽 관, 관성 드리프트 딱 해주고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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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직진만 가, 직진만 가, 직진만 가, 직진만 가. 안돼, limit 걸린다. 어? 이거 이기겠는데? <laughs> 아, 아 뭔가 잠자는 사자의 코털을 건든 느낌이랄까?